위원장으로 제가 <clears throat> 한 두 가지 정도 당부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드리겠는데요. 아까 법안이 한 600건 정도 밀려 있다고 했는데 우선 법안 심사 소위가 다음 주에 예정돼 있습니다. 두 분 간사님, 특히 김영호 법안심사소위원장님이 적극적으로 좀 법안 심사에 임해 주시길 바라고요. 또 공청회가 필요한 법안도 지금 40건이 넘습니다. 그래서 두 분 간사님께서는 우선 공청회를 우선 실시해야 될 법안에 대해서 협의해 주시고, 특별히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장애인 학생들에 대한 문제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만, 저와 조해진 전 위원장, 그러니까 전반기에 교육위원장을 했던 두 사람이 같이 발의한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있습니다. 제정법안이기 때문에 공청회가 필요한데 이번에 꼭 공청회를 좀 실시할 수 있도록 두 분 간사님께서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리겠고요.